일단 찍어.
사진 찍으려 했는데 영상.
원래 영상 찍으면서 사진 찍을 수
예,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배 여러분, 저는 저 구의 유성재이고요. 현재 충남도의회 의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존경하는 그 전종현 교장 선생님, 그리고 여기 여러분 재학생분들, 그리고 많은 선생님들, 여기 민옥희 선생님 옛날에 저랑 같이도 근무도 했었습니다.
비율 좋아 보이게.
그리고 여기 조금 이따 이제 여러분들에게 좋은 말씀을 해주실 구영서 의원님은 30회가 되겠습니다.
영석 내 임무야.
제가 3년 동안 중앙부에서 가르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저 진로 특강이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얘기를 해줄까 그 얘기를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못 들어.
여러분들 나름의 루틴을 만들어라 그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나름대로의 루틴을 만들어서 여러분 자신을 잘 키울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 제 얘기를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의 첫 번째 루틴은 10살 때부터 축구를 했습니다.
오.
10살부터 축구를 해서 지금까지 54년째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제가 여러 가지 어려운 일도 많이 있었고 그렇지만 그 과정을 지금까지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제가 매일 운동을 하고 그래서 제 그 건강을 늘 유지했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도 잘 이렇게 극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야 뭐야.
제가 공주사범대학교 지구과학과를 졸업을 했는데 천안중앙고에서는 제가 교사 총 33년 하는 중에 15년을 천안중앙고에 근무했었습니다. 15년을 근무하면서 제가 모교에서 했던 일은 별바라기 천문대를 2010년도에 만들었었고, 그리고 2010년도부터 일본 히로시마 대학 부속고등학교에 한일 공동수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12년 동안 22차례 그 프로그램을 처음 만들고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런 저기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구과학이다 보니까 대학원에서는 천문학을 전공을 했는데 천문학을 전공하다 보니까 대학원 때 그때부터 별을 보는 습관을 가졌습니다. 아까 첫 번째 키워드는 축구를 얘기를 했죠. 그래서 축구를 54년 동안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는 영어입니다. 영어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저희 어머님이 입장에서 가게를 하셨었는데 거기에 미군들이 그 당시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미군들이 들어와서 그때부터 미군들이 오면 쫓아가서 영어를 막 해보고 그런 시도를 계속 했는데, 그러한 시도가 지금까지 이어지다 보니까 지구과학을 하는 사람이, 과학을 하는 사람이 미국 사람들하고 영어를 하다 보니까 저에게 2004년도에 미국의 아이오와 대학에 연수를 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 15명의 선생님들이 미국의 각 시도에서 하나씩 미국의 아이오와 대학에 갔었는데, 그때 가서 제가 느낀 것은, 아, 우리나라 학생들에게 해외에 나가서 이런 글로벌 비전을 좀 품게 하는 게 좋겠다.
넌 절대 못 깨.
그렇게 해서 돌아오고 나서 충남 외국어고등학교 개교 TF팀에 참여를 했습니다.
너 까고 하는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충남 외교에서 근무하고, 그 다음에 2010년도에 모교에 와서 한일 공동수업을 시작하게 됐는데, 이것은 영어를 했기 때문에 그러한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영어를 계속 하다 보니까 제가 의원이 됐는데도 지금은 그 국제관계에서도 상당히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외국어를 꼭 해서 외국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여러분들 친구들.